단동척 지그를 소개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기존 로터리 클램프로 작업이 불가능한 두께가 불규칙적이거나 고정할 수 없는 반지를 고정하는 용도의 지그로 기본 제공되는 로터리 클램프와 함께 사용하는 옵션 지그입니다. 단동척 지그를 상단에서 내려볼 때 3개로 나뉜 조 영역이 있으며 조는 무두볼트를 연결하여 가운데에 각인할 소재를 고정하는 용도로 사용됩니다. 조의 가장 바깥쪽에 조 조정 나사가 있으며 3mm Allen치를 통해 조의 위치를 수동으로 조정할 수 있습니다. 무두볼트는 소재를 직접 고정하는 막대로 20, 25, 30mm의 길이로 각 3개 1세트씩 제공됩니다. 사용자의 기호에 따라 각인할 소재의 크기에 맞춰 조의 핑거 조립용 탭 영역에서 고정 해제 및 연결하여 사용합니다. 3mm Allen치를 사용하여 측면의 나사선을 회전시켜 반지를 고정합니다. 주의사항으로 반지를 고정할 때 약한 소재로 된 반지는 과도하게 조일 경우 변형될 수 있으므로 움직이지 않을 정도로만 조여주세요. 반지를 고정할 때 클램프와 반지가 직각이 되도록 위치를 맞춰주세요. 반지와 클램프가 수평을 이루지 않으면 마킹 품질이 일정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반지 내경 각인 고정 방법. 반지를 어댑터 안쪽에 위치시켜 3개의 무두볼트가 반지의 외부를 고정할 수 있도록 합니다. 가볍게 고정되었다는 느낌이 들 정도로만 조여주세요. 주의사항으로 Allen치를 너무 세게 돌릴 경우 부드러운 소재의 반지는 변형될 수 있습니다. 반지 외경 각인 고정 방법으로는 내경과 반대로 각인할 반지의 표면이 밖으로 노출될 수 있도록 소재 고정 무두볼트를 반지 안쪽으로 위치하여 고정합니다. 단동척 지그의 바닥면에 3개의 작은 홈을 로터리 클램프의 3개의 핀과 맞춰 고정합니다. 로터리 클램프를 가운데로 모아 고정합니다. 작업할 소재, 지름, 두께 측정, 전용 프로그램 매직 인그레이브 활용, 도안 디자인 및 toolpath 생성, 전송, 작업 영역 확인, 레이저 마킹. 기존 로터리 클램프를 활용한 반지 마킹 과정과 동일하게 각인할 반지의 두께와 지름을 측정합니다. 측정한 반지의 지름과 두께를 입력한 후 도안으로 사용할 텍스트를 입력하거나 사용할 이미지 파일을 불러옵니다. 도안 제작은 기존 MAGIC-L3 사용 방법과 동일합니다. 사용자의 기호에 따라 텍스트를 입력하거나 원하는 이미지 파일을 불러온 후 흑백으로 변환하여 도안을 제작하고 toolpath를 생성한 뒤 마킹을 진행합니다.